훨씬 진짜 좋아지셨네요.
좋아졌죠?
네.
10월 8일날 친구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머리를 이렇게 하고 간 거예요. 근데 난리 났잖아요. 애들이. 달라졌다 막 이러면서 머리 때문인가 막 이래가지고 뭘 했는지 모르는 거더라고요.
헷갈려. 혼돈의 도가니.
주변에서는 엄청 젊어졌다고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근데 그거를 이제 이마 거상을 통해서 쌍꺼풀이 다시 옛날처럼 회복이 된 거잖아요. 또렷하게.
근데 신경을 절제한다면 깨어났을 때 굉장히 아플 것 같거든요.
하고 나니까 별로 크게 뭐 머리가 아프다거나 두통이 있거나 이런 건 없고 이런 것만 있으니까.
이마거상이니까 흉터가 좀 남을 수 있잖아요.
네, 미용실 커트하시는 분도 별로 모르겠다고 그렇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얼마나 걸려요? 3개월?
정도 지나면 좋아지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나도 불편해요.
네.
약간 이렇게 시야를 볼 때 이게 조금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내려 있다는 느낌이 계속 들어요.
네. 무거운 게 자꾸 위에 얹어있는 느낌이죠. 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책 뭘 보거나 이럴 때도 이렇게 뜨게 되니까 주름이 자꾸 생기는 거지.
네. 네. 야, 자, 이거 볼게요, 어머니. 눈도 보실까요, 어머니? 눈뜨기 좀 편해질 겁니다. 제가 이렇게 들어드리면 눈뜨기 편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여기가 항상 이렇게 좀 내려앉아 있다는 느낌이 들긴 해요.
되게 편할 겁니다. 네. 다른 궁금하신 거.
궁금한 거? 웬일이야. 몰라.
그렇잖아요, 어머니. 자고자고 끝나 있습니다.
긴장됩니다.
네, 선생님이 잘해주실 거야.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예요.
네. 훨씬 진짜 좋아지셨네요.
좋아졌죠?
네. 같이 들어보긴 해요.
이쪽으로 앉아주시고요. 허리 살짝만 펴주시고요. 고개 살짝 내려주세요. 앵글 봐주시고요. 전체적으로 1번 봐주실게요. 허리 살짝 펴주시고요. 고개 살짝만 내려주세요. 2번 봐주세요. 잠깐 앉아 계셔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방문해 주셨는데 이때 수술을 하고 나서 어떻게 만족하셨어요?
네. 처음에는 조금 이제 낯설잖아요. 수술한 거에 대한 내 얼굴이 좀 낯설어가지고 주변에서는 엄청 젊어졌다고 <laughs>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아,
사진 보면 before 때 사진 주름이 있을 때랑 이마거상하면서 이마에 주름도 없어지고 좀 젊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주변에서 쌍꺼풀 수술한 줄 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마거상을 했는데 다들 쌍꺼풀 수술을 했는 줄 알아요. 왜냐면 제가 쌍꺼풀이 되게 이렇게 컸었는데 나이가 먹어서 약간 내려간 거죠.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이마거상을 통해서 쌍꺼풀이 다시 옛날처럼 회복이 된 거잖아요.
아, 더 또렷하게 좀.
또렷하게.
네.
그러니까 이제 눈도 크게 보이고 이마도 조금 더 팽팽해 보이고 이러니까 다들 이마거상에 대한 거를 잘 모르시고 쌍꺼풀을 어디서 했는지 알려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자연스럽다는 얘기겠죠? 그만큼? 자연스럽다는 얘기 같아요. 예.
그 전에 걱정 많이 하셨잖아요.
아플까 봐. 왜냐면 이제 간단한 거라고 하긴 하지만 사실 저는 이번에는 서치를 많이 안 했거든요.
네.
서치를 하면 후유증이나 부작용에 대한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쉽게 용기 내기가 쉽지 않은데 그게 사람마다 다 케이스가 다르긴 하지만 큰 수술은 아니고 간단한 시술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그냥 이제 서치라기보단 그냥 여기 원장님도 믿고 또 저희 소개한 딸도 그냥 믿고 그냥 한 건데, 훨씬 더 겁 많은 사람들한테는 너무 많은 걸 찾아보면 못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사실은 그냥 보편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담은 거기 때문에 선택하는데 약간 결정을 못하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하고 나니까 별로 크게 뭐 머리가 아프다거나 두통이 있거나 이런 건 없고 그냥 약간 울렁거림 이런 것만 있으니까 생각보다 하고 나서도 아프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수술 후 이 만족도라 해야 되나? 그 100점 만점으로 하면 어느 정도?
점 만점까지.
만약에 하면은 몇 점 정도 줄 수 있어요?
한 90점 줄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꽤 높은데요? 90점이면?
90점이면 높죠.
그러면 수술을 하는 게 더 나았다라는.
네, 낮죠.
훨씬. 근데 신경을 절제한다면 깨어났을 때 굉장히 아플 것 같거든요? 그렇지 않았어요?
모르겠어요. 마취한 게 풀려있는데 풀리고 나서도 안 아프더라고요.
당일날이나 다음날은
저는 울렁거림, 그 메스꺼움이 좀 많았어요. 이틀까지. 멀미 증상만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마거상이니까 흉터가 좀 남을 수 있잖아요.
네.
남았어요? 어때요?
흉터가 여기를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위에 쪽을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거의 한 2cm 정도 이렇게 한 거라서 약을 좀 바르고 했는데 미용실 가서 커트를 했거든요. 염색도 하고.
네.
근데 모르시더라고요. 티 안 난다 그러시더라고요. 몰라요, 아무도. 전혀.
이거 안 나긴 하네요.
미용실 커트 하시는 분도 별로 모르겠다고 그렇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다행인 거지 뭐.
아유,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따님이랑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
진짜요?
네, 완전히 따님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니요.
네.
효진이가 나 닮은 줄 몰랐는데 나 아빠 닮은 줄 알았어.
진짜요? 엄청 닮았습니다.
응. 코도 아빠 닮고.
눈이 똑같이 생겼어요, 눈이. 이렇게 보니까 눈이 완전 닮았네요.
응. 아, 진짜?
근데 오늘 되게 이쁘게 하고 오셨네요? 머리도 어떻게 좀 이렇게 좀 만지신 것 같아요.
원래?
아, 원래 이뻤다고요?
아니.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 얘기가 그렇게 듣고 싶었던 거죠?
아니야.
Fantastic, fantastic, fantastic.
10월 8일날 친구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머리를 이렇게 하고 간 거예요.
네. 네.
근데 난리 났잖아요, 애들이.
아, 니즈를 갱신하는 거예요, 이제 다시.
아니 그게 아니라 쌍꺼풀 수술 어디서 했냐, 뭐 달라졌다 막 이러면서 머리 때문인가? 막 이래가지고 뭘 했는지 모르는 거더라고, 다.
헷갈려, 혼돈의 도가니. 지금 어때? 불편한 건 없어요?
아, 나 여쭤볼 거 하나 있어.
그래요, 그래요.
가려워.
어디가?
여기가 이렇게.
그게 가려운 게 뭐냐면, 우리 이제 눈에서 여기서부터 신경이 이렇게 올라와요.
왜 그래요? 네. 아, 맞.
그래서 이제 애들이 이제 감각을 담당하는데, 지금 이제 감각들이 다 이제 돌아오고 있는 거예요. 원래 처음에는 한 달째는 이 감각이 막 떨어져 있었단 말이에요. 막 내 살이 아닌 것 같고, 막 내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내게 아닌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이제 내 건 알겠거든요.
맞아요. 나 그래서 플라스틱 넣어놨다 그랬어.
자기 거예요, 이제. 대신에 가려워요. 뭐냐면 신경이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야. 맞아.
그 느낌을 가렵다고 느끼기도 하고, 뭐 물 흐르는 느낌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드러기 약을 먹어야 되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요? 두드러기 때문에 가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약간 차가운 거 대주시거나 그러면 괜찮습니다.
아, 차가운 거 대주고.
약간 가렵다고 느낄 때마다 좀 차가운 아이스팩 같은 거를 약간 살짝 대놨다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그래서 점점 좋아집니다. 네.
얼마나 걸려요? 3개월?
보통 3개월 정도 지나면 좋아지죠. 이제 앞으로 한 달 정도 지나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두 달밖에 안 돼요. 한 달 지나면?
지금 회복기니까. 알겠습니다. 자, 화이팅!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이상하네. 환타스틱!